사부대중 여러분 반갑습니다. 법왕불교대학 학장 법진입니다. 오늘은 부처님께서 출가하신 출가절 날입니다. 불기 2566년 3월 10일 부처님께서 오신 출가절 기념법회를 봉행하겠습니다. 싯다르타 태자께서는 번민하셔서 싯다르타 태자는 7세 때부터 왕사성 왕궁을 나와 사문유관을 하시게 됩니다. 어느 봄날 동문 거시 하시면서 충경 농부의 쟁기에 찍힌 작은 벌레를 조류인 크고 작은 새들이 물고 가는 것을 보시고 약육강식의 진리를 목격한 태자의 눈에는 고통스럽게 보였습니다. 왜 강한 것은 약한 것을 잡아먹고 약한 것은 강한 것에게 잡아먹히는가? 왜 모든 생명들이 함께 행복할 수는 없을까 하는 번민에 잠기게 됩니다. 또 어느 날 남문거시하여서 백성들의 삶의 실상을 알기 위해 유하던 중 노인과 병자를 보시게 됩니다. 사람들은 왜 늙고 병들어야 하는가 하는 번민에 잠기게 됩니다. 그 다음 어느 봄날 서문 거시하셔서 유관하던 중 운구행렬을 보시고 왜 사람은 늙어야 되고 병들어야 되고 죽어야 되는가, 이러한 고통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없는가 하는 큰 번민에 쌓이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북문 거시하여 유하시던 중 출가 사문 스님을 만나게 됩니다.
태자는 스님께 정중히 예를 올리고 번민하는 이유를 말씀드리고 어떻게 하면 생로병사의 고통에서 벗어나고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이 있을까 하고 물으니 스님께서 답하시기를 죽음이 없는 열반락 진리를 말씀 들은 후 태자는 출가를 결심하게 됩니다. 싯다르타 태자는 출가를 결심하고 정반왕 부친께 연유를 말씀하게 됩니다. 아버님, 저는 출가를 결심했습니다. 소자가 원하는 것은 이 세상의 권력이나 부귀영화가 아니라 이 세상에 태어나면 늙게 되고 병들어야 되고 죽어야 되는 고통, 또한 만나면 헤어져야 되는 고통. 저는 이러한 삶의 고통을 해결하고 진리 속을 살아가는 성자의 길을 택하려 모든 중생의 고통을 덜어주고 모든 중생의 안락을 얻게 하기 위하여 출가를 결심했습니다. 제가 출가하는 것은 병듦이 없고 늙음이 없고 죽음이 없고 근심 걱정 번뇌가 없는 가장 안락한 행복의 삶, 즉 열반을 얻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어느 날 밤 싯다르타 태자는 왕궁을 떠나기로 결심을 하였습니다. 궁궐 성문을 나올 때 태자는 속으로 맹세합니다. 내가 생사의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는 다시 이 문을 들어오지 않으리라. 태자는 목걸이를 벗어 부왕께 올리게 하고, 그리고 싯다르타는 죽었다고 생각하시라고 아뢰어라. 나는 내 뜻을 이루기 전에는 죽는 한이 있더라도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나는 다만 생로병사의 괴로움에서 벗어나기 위하여 출가의 길을 걷는다고 말씀드려라. 내가 출가하여 사문이 되는 것은 세속을 떠나고자 함이 아니라 참된 진리를 깨달아 인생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함이니라. 꼭 말씀드려라. 그리고 내가 이 뜻을 이룬 뒤에는 곧 돌아온다고 여쭈어라. 이처럼 부처님의 출가는 자신의 모든 얽매임에서 벗어났으며 중생들 또한 모든 속박과 고통으로부터 해탈시키기 위함인 것이었습니다. 오늘 출가절을 맞이해서 부처님 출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 같이 합장하시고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석가모니불 나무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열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